여러분들 제가 국토 어, 약속을 했잖아요. 여기가 간성터미널이거든요. 고성터미널이에요. 터미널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할게요. 네. 어 마마마이. 많이 추워요 지금. 손 시렵고. 밥 없어요. 저 안녕하세요. 길 좀 여쭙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 춘천 나오나요? 아, 음료수 주셨어요. 먹던 거지만. 면허 없어도 돼요?
네, 세워보세요.
면허 없어도 돼요?
찍어드릴까요?
아 진짜요?
앉아봐요.
와 진짜 카트예요? 와. 오! 깃발도 만들어주셨어요. 아 진짜 와 진짜 난 복을 너무 많이 받 너무 많이 받았다. 만드신다.
자연인소프트 고성 해남 국토대장정.
와. 와. 어떻게 웃어요? 이거 힘들어요 진짜. 네, 아 말 걸지 마요. 정신을 차리자. 미치겠네. <laughs> 아니 사람들이 쳐다봐요 이거. 야 분위기 좋다. 잠실이 왜 잠실인지 알 것 같네요. 오줌물 나오는데?
아프리카 스튜디오는 처, 처음 가봐서 우리 형님들, 아, 와! 와, 아 방금 덤프트럭이 치일 뻔했어요. 어, 잠깐만, 너무 많이 넣는데? 오, 이거 느낌 있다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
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!
시간이 안 주는데? <laughs>
아! 이거 받아도 돼요? 네. 와, 이거 뭐야? 하, 홍삼이랑 뭐. 와, view 좋아요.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나는 광우다. 와, 저 돌다리인가? 커피 주셨어요. 아, 잘 마시겠습니다. 아, 잘 마시겠습니다. 지금 논산 들어왔어요. 논산. 아, 와, 이거 진짜. 아니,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방 이거 봐요. 가방 삼십 킬로그램예요. 아, 지금 물 육 리터 넣고 지금 깔깔이 입고 걷고 있어요. 길이 맞나? 종이네. 종이에다 불 붙여놓은 거네.
음.
전주서 오는 것만 그래 뭐. 경호배 동네야 이거.
아침 일찍 또 출발해서 아마 나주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광주다! 길긴 긴가 보구나. 내가 지금 파스를 다 뿌려버렸네. 와, 곰탕 기가 막히다. 짠. 와, 저.
햇빛 모아 검은색 별풍선 칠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야! 와! 아프리카 너무 힘들어요. 보자. 컵이랑 이런 거 선물로 주시고. 꼭대기 왔네요. 야, 신기하다.
완도 땅끝 방면 우회전입니다.
와, 완도 땅끝 방면이래. 와.
야.
무거워요, 안 무거워요? 솔직하게.
아, 무거워. 진짜 무거워요. 아, 이거 엄청난데?
와, 따끈따끈하다고? 찹쌀떡 같네요. 예. 내일 일곱 시에 일어나니까 이제 슬슬 잘 준비해야겠다. 이제 땅끝까지 한 팔 킬로미터 남은 것 같아요. 진짜 혼자서 하긴 힘들었을 거예요. 무엇보다. 예. 이제서야 느낀 건데 사람은 혼자서 못 살아요. 반성하는 의미로 시작하게 된 국토대장정이거든요. 근데 국토대장정 하면서 사람이 계속 계속 불어나더라고요. 저를 응원하는 시청자분들이. 그래서 너무나도 큰 힘이 되었고 제 스스로 느끼는 바, 그리고 아, 이렇게 해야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줄 수 있겠구나 이번에 느꼈어요. 솔직하게 말해서. 예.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지금 이 마음 잊지 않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너무나도 감사해요. 혼자 했으면 성공 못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시고 힘들 땐 같이 울어주고 잘 때는 같이 걱정해주고 밥 굶으면 밥 먹으라고 해주고, 예. 앞으로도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비제이가 되도록, 예, 노력하겠습니다. 잘 보여요?